라이엇이 미쳤는지 개 14기 총을 출시했습니다. 그 총의 이름은 아웃로. 씹간지인데? 이 총은 이것만 알면 됩니다. 몸샷 140. 예, 팬텀 꺼지시고요. 밴달 중국산 버전 살 돈으로 아웃로 사겠습니다. 아무튼 이 마샬 조준경의 총구 오퍼총 공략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근데 님 티어 플레 아님? 방금 보였는데. 아, 이거 abusing 계정이라 그렇습니다. 첫 번째 맵은 어센트가 걸렸네요. 일단 아웃로와 가장 어울릴 것 같은 엄마 카드 소유자를 픽해줍니다. 봐봐. 이 새끼 아빠 카드까지. 일단 아웃로를 최대한 빨리 뽑기 위해 다음 라운드 최소 크레딧을 2400으로 맞추도록 하겠습니다. 1라운드 시작. 평범하게 시장을 들어가 후드식 인사법을 해주고 몰래 헤븐으로 갑니다.
가 A 지점에 떨어졌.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근데 1대1이네요. 1대1 100% 이기는 법 알려드리겠습니다. 1. 프렌즈 버리며 어그로 끌기. 2. 고스트 죽고 소리 없이 점프하며 내려가기. 3. 아, 로또 살걸. 일단 이겼으니 아웃로에 풀갑 사줍시다. 성능 한번 볼까요?
그게 다.
확실히 반갑 밴달 상대로는 좋긴 하네요.
다음 B에서 적 발견.
사이퍼 10개피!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재장전 중.
아군이
아웃로 10carry.
봐주지 않겠어.
체임버 궁이랑 비교해봅시다. 아웃로 우승!
너 해냈군.
30초 남았.
아웃로 2승! 아 맞다, 이거 공략 영상이었지. 아웃로는 준비 시간대에도 좋습니다. 이렇게 줌을 해서 저희 팀의 얼굴을 볼 수 있습니다. 아유, 여드름 봐봐. 모공 많네. 응? 이게 뭐야 이게.
침착은 생존의 기본이야.
미안한데. 미안.
교대.
공수교대가 돼도 똑같이 최소 크레딧은 2400원으로 맞춰줍니다. 아까 설명은 안 했지만 왜 2400 크레딧이냐면 노갑 아웃로 쓰려고요. 아, 왜 이거 좋아? 근데 왜 이기냐? 근데 이게 살짝 문제가 생겼는데.
돈이 필요해.
내놔 이씨!
도와줄 사람 준비 완료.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웃로 3승! 다음 맵은 바인드입니다. 체임버 픽해주고 게임 시작. 아, 조졌다. 아, 또 마려. 1라운드 지고 2라운드에 아웃로 사서 사용해보고 싶지만 어차피 1라운드 이길 거라 헤드헌터 5발 사주겠습니다.
스파이크 설치.
원래 아웃로는 공격 때 더 뽑기 쉽습니다. 최소 크레딧 2100으로 맞춰주면 설치만 해도 2400이 되니까 극한의 효율이죠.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맞아 이거? 아니 얘들아, 설이라도 하고 뒤지지. 어쩔 수 없이 2명만 따고 가겠습니다. 아, 아니 얘들아. 다음 맵은 아이스박스입니다. 졌으니까 스킵. 다음 맵은 브리즈. 근데 깜빡하고 아웃로 안 써서 스킵. 그렇게 2라 아웃로 못쓰고 끝내나 싶었는데 어 뭐야, 누군가 2라 아웃로 영상을 VHS 허브에 올려줬다네요. 영상 소스 사용이 가능하다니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은 밑에를 보시면은 P100인데 갑바가 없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는 건 지금 라운드가 eco 라운드라는 걸 알 수 있겠죠?
いるいる。
Wow, 미쳤고. 제트 한 방에 가버린 거 보이십니까 여러분? 심지어 반갑 밴달이잖아. 자, peeking. Wow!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좋은데요?
いるいる。
아, 분신이었네.
いるいる、レニアいる。ショート、ショート。チェンバロ。ナイ。
결국에는 2라운드를
이것이 아울로다.
아, 왜 이렇게 시끄러워 얘. 1화 아울로의 사기성 첫 번째 영상 잘 봤고요. 두 번째 영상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딨지? 여기 있다. 저건 나중에 봐야겠다. 네, 첫 번째 영상처럼 갑바가 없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위에 스코어를 보시면 0대1이란 것도 알 수 있고요.
잘 있으라.
와, 너무 좋은데요?
Nice kill.
이거? 사기인데 너무?
2A.
아이고, 이건 아깝다.
And then go B. Eccolo.
뭐야 이거? 2코 2라운드인데 아울로를 산다고? 이 미친놈이네? 라는데요?
Nice kill, bro.
Careful ah, Spectre. Nice shot.
두 번째 영상도 여기서 마무리가 됩니다. 이렇게 2라운드 아울로의 사기를 알아봤습니다. 좋네요.